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심청이의 말을 듣고 보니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스펙이 좋은 처자들로만 모은지 아십니까? 내가 하도 이 여자 저 여자 끼웃끼웃 하길래 오늘은 다 유학파들로만 내가 탈탈탈 다 골라봤어요.
음. 아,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감사해, 감사해.
네.
예.
다음은 참가번호 사 번 옥스포드 대학에서 인문교양학부에서 교-, 지식교양학을 전공한 패션 일 번지 연못에서 향이 난다는 연양골에서 온 춘월이, 춘월이 나와보거라.
그래, 아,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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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녕하세요. 연양골에서 온 춘월이 인사드립니다.
아, 이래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아니, 자네 이름이 봄춘자의 달월 춘월이. 아따, 그 너무 이름이 바람기가 영 많은 것 같은데 왜 춘월이라고 했을까?
내꺼?
부끄러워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 아이고, 그래도 우리 순천 시민 다 모였으니까 오늘 한 번은 꼭 말을 들어야 하겠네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저 꽃피는 춘삼월에
아, 꽃피는 춘삼월에
연양골에 있는 물레방앗간에서 아 거시기에서 날 낳았다고 해서 춘월이라고 지었다고 하옵니다.
물레방앗간에서 아이고. <laughs> 아니, 야, 춘월아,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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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어머니 아버지가 물레방앗간에서 거시기 해갖고 나와서 춘월이라고 했다고? 응. 그러면 니는 오늘 황봉사 마누라로 선정되면 양다리 거치지 말고, 어?
허이.
니는 좀 지식 정보학을 전공했으니까 이, 이 황봉사 아이큐 개발 능력에 좀 힘 좀 쓰거라. 이?
하이.
자, 그러면 오늘 어떤 노래를 준비했을까?
아따 그거 참으로 죽여줄라요?
오, 좋아, 가자.
음악 큐.
아따 고고 참.
아따 그거 참.
어이.
아따 그거 참 인물이구나.
어서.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이 땅에 잘생긴 남자 중에 으뜸인 남자를 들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늘 아래 하나뿐인 몰자같은 내 사랑이야.
방아 방아 내 서방아, 오하둥둥 내 기둥아. 아따 호차 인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이 땅에 자성한 남자 중에 으뜸의 남자를 들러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늘 아래 하나뿐인 바다 같은 내 사랑이야. 방아 방아 내 서방아, 어하둥둥 내 기둥아. 아따 호차 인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좋다. 헤이 헤이 헤이. 어이싸. 헤이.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이 땅에 일 잘하는 남자 중에 으뜸의 남자를 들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늘 아래 하나뿐인 천하장사 내 사랑이야. 방아 방아 내 서방아, 어하둥둥 내 기둥아. 아따 호차 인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참가자. 참가번호 오 번. 오 번이 미국에서 표를 못 구했다고 했는데 표를 구했네?
음, 미국에서
어? 표가 없다고 전화했잖아. 표를 구했구나. 어서 나와봐, 어서 나와봐. 나와보거라.
안녕하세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서남 아 천년 고찰이 있는 선암사 승주읍에서 온 성미경 아래옵니다.
아니 미국에서 왔다고? 근데 왜 이리 우아래가 시커먼스야. 뭐 정보기관에서 나온 것처럼. 아이고 나 죄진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오금이 저려 죽겠네. <laughs> 아유, 예.
네, 저는 하버드 법대를 졸업하고
하버드 법대를 졸업하고
우와.
약간 이십삼 세 나이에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이십삼 세요.
아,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사개 국어에 능통한 국제인권 변호사오시다.
어.
아니 오늘 마누라 후보들 중에서 제일로 연계가 나왔네요. 어메 좋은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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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럼
제가 선정이 된다면 황봉사의 재산을 십 배 백 배로
예, 재산을 십 배 백 배로
불러주겠소이다.
어메 좋은 거, 어메 좋은 거, 어메 좋은 거, 어메 좋은 거. 재산을 백 배로 불러준다 그래. 야, 그럼 오늘 무슨 노래로 나를 그냥 뿅 하게 만들래?
춤을 추어요 켜.
나와라! 나와 나와 나와. 정말 정말 정말.
하! 하!
얼싸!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멀리 사라진 나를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 하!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 피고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지난해 갖다 주라. 시작에 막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헤이, 다 같이!
잘한다.
사라진 나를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이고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아싸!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를. 당신의 슬픈 이야기를.
아이, 들어가거라 옆에 내들아. 어, 들어가.
자, 이상으로 황봉사 마누라 선발대회 장기자랑을 마치고 황봉사가 마음을 정하는 동안에
아따. 음. 동안에
제가 노래 한 곡을 뽑고 싶은데 박수로 정하겠습니다.
네.
함께하세요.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쏘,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쏘, 쏘,
어야 얼씨구 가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쏘, 쏘,
늘어진 모들가지 잡고서 단식해도 낭군님 아니오고 저 산에 해지네.
좋다.
저희가 또 회장님 모시고 와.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간 오라버니
나
소식이 오네. 그네 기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돼야 노를 쳐라 삿대를 쳐라. 해점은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되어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얼싸 세야 세야 세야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동백꽃 피고 지는 계절이 오면
어허허 써 써, 써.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세야 세야 세야
이렇게 기다리다 멍든 가슴에 떠나고 안 오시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웠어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어, 아, 네, 알았어.
아유, 얼른 얼른 좀 발표해봐. 우리 사람 죽겠네. 아주 기다리다가 사람, 이
예,
언니,
오백억 대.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언니 고맙습니다. 만주 뽑히면 나 돈 오백억 받으면 언니 좀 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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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언니, 언니 좀 드릴게. 꼭 드릴게. 앉아있어. 끝까지 앉아있어.
뺑덕아,
또 왕중왕전 노래도
아이고 아이고 얼른 해봐. 얼른 좀.
인자
있어.
네.
황봉사가 마음의 결정을 내렸으니까,
왕중왕전 노래도 있어.
마음을 정했어?
근데 왕중왕전 노래 부를 때 꼭 내 돈 오백억 타면 내가 죽인 게 딱 지키고 있어요.
어, 저기 우리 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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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시지 마.
마누라 후보들 이렇게 들라 해라.
네.
어째?
들라해라 갑니다.
마음을 다 정했는가요?
소리 다 들려.
예.
아, 그냥
자, 차례대로 서라. 어, 일 번, 이 번, 어, 어, 어.
일 번.
아이고, 내 돈 오백억의 주인공이 이제 가려졌다. 예, 아이고 참말로. 우리 이제 황봉사 장가 간다네 마누라 선발대 본선에 오른 다섯 명의 마누라 후보자들에 대한 황봉사 마음을 담은 교지가 내려왔노라. 내가 호명하면 딱 앞에 서거라. 음. 황봉사 장가 간다네 마누라 선발대 심사 결과를 발표하노라. 청끝내 앞으로. 청끝내, 청끝내는 안방만 지키는 안사람으로 임명하노라.
와, 아이 좋아라.
다음 춘월이 앞으로. 봄춘자의 달월자 춘월이. 춘월이는 집만 지키는 집사람으로 임명하노라. 들어가거라. 다음 팔자 나와라.
팔자로 걸어가.
팔자에 없는 참 팔자다.
팔자는 자식들만 돌보는 애들 엄마로 임명하노라.
아이고, 이 팔자 죽겠네.
애들 돌보려면 죽을 것이다. 음. 다음 막주자 나오너라.
예.
막주자는 시도 때도 없이 준다 그니까 그대는 그저 사랑방만 지키는 문지기 역할로 조강지처로 임명하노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참 희한하죠? <laughs> 다음 마지막 송미경 나와봐라. 그대는 나이 차이가 나고 서른일곱 살 차이가 난다. 나가 작년에 어디 톡에 들어가 보니까 우리나라 중견 배우가 서른일곱 살이나 나이 차이가 난디도 임신했다 하더라. 그래서 나도 한번 시도해볼까 했는데 오늘 순천시 보건소 검진 결과가 너무 흥분하지 말아라 하더라. 그래서 니는 마누라는 좀 그렇고 싶어. 황봉사 재상 담당 고문 변호사로 이촉하노라. 들어가.
아니, 아이고 사람들 나는 죽겠네.
왜 네가 죽냐?
나는 뭐여?
아,
나도 한 자리 줘야지. 진짜 아 진짜 빤스야 지금까지. 진짜 나는 뭐야? 아 진짜.
뺑덕아, 뺑덕아, 이 오빠가 니를 놔두고 남은 인생을 얼마나 잘 살겠냐.
어, 뭐. 어, 왜 불러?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 뺑덕이는 바로 바로 바로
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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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해, 빨리 빨리.
바로 바로
뭐?
마누라로 임명하노라.
아이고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아이고 그 돈을 그 돈을 나 혼자 같이 쓴다냐? 너랑 같이 쓰지.
알았지.
알았지? 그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살짝 말해.
아이고 좋아라. 너희들이 이제 나도 같이 쓰자.
네.
같이 쓰건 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오늘 고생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응. 막 걱정하지 말고. 어디 한바탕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놀아보자.
예.
춤을 잘, 춤을 잘 추거라.
자, 예.
한번 놀아보자.
자, 풍악을 울리거라. 심청이 나와라.
자리 잡으라고.
이렇게.
아따 왜 여기 봐. 아니 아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놀다 마오 가지 마오 저 다리 찌도록 그제사 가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청 하늘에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수심도 많다. 아,
안.
문경 세제는 웬 고개인가 굽어진 굽이굽이가 눈물로 썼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저 다리 지도록 놀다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